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부산 경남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벌마 브라운이 두드러진 움직임을 보였습니다만 안쪽에 사 번 히트데이와 이 번 황요, 바깥쪽에서는 십이 번 플라잉 다누 등이 치고 나오면서 선두그룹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십이 번 플라잉 다누와 모준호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바깥쪽에서 십 번 은빛대로와 한가운데 사 번 히트데이, 안쪽에는 삼 번 오픈 스카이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팔 번 벌마 브라운은 오 위로 안쪽에서 이 번 황요와 육 번 골든포인트, 바깥쪽에서 십일 번 성실스타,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오 번 투투 플라잉입니다. 하위 그룹 뒤쳐져 있는 일 번 대성드림과 칠 번 퍼스트파크, 구 번 올로나시까지 선두는 여전히 십이 번 플라잉 다누와 사 번 히트데이 두 마리가 맞붙으면서 직선주로입니다. 십이 번 플라잉 다누와 모준호 기수 아직까지 일마신차 유지합니다만 십 번 은빛대로와 진겸 기수가 매섭게 추격합니다. 십이 번 플라잉 다누를 위협하는 바깥쪽 십 번 은빛대로와 진겸 기수, 그러나 좁혀지지 않는 격차 일마신을 유지하고 있는 십이 번 플라잉 다누입니다. 안쪽에는 팔 번 벌마 브라운과 삼 번 오픈 스카이가 뒤쪽, 바깥쪽에는 육 번 골든 포인트와 김혜성 기수, 십일 번 성실스타와 바깥쪽 오 번 투투 플라잉까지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혼전 속에서 팔 번 벌마 브라운이 안쪽 선두, 그러나 오 번 투투 플라잉이 바깥쪽 위협해 나옵니다. 오 번 투투 플라잉의 역전입니다. 오 번 투투 플라잉과 팔 번 벌마 브라운. 이번 경주 먼저 앞서 있던 팔 번 벌마 브라운을 바깥쪽에서 나르듯이 넘어서는 듯 보였던 오 번 투투 플라잉. 오 번 투투 플라잉이 결국 바깥쪽에서 나르는 듯한 걸음으로 팔 번 벌마 브라운을 근소하게 넘어섰습니다. 오 번 투투 플라잉, 팔 번 벌마 브라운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권 역시 접전이었습니다만 육 번 골든 포인트와 김혜선 기수 삼 위 자리 지켜내면서 육 번 골든 포인트가 삼 위로 십이 번